잠실제일교회 신광철 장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연주를 시작하기 전에 본 교회 담임 목사님 유한기 목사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 인사 말씀 여러분들이 순서지를 다 펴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에 보시면 제 인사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동네의 자랑인 벚꽃이 만발하여 벌나비 환호하는 계절에 우리 교회가 지역 어르신들과 주민들을 초청하여 벚꽃맞이 신춘문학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국내외적으로 명성이 높으신 박인수 교수님과 음악 친구들을 함께 모시고 봄의 향연을 펼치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성의 있게 마련한 자리입니다. 격조 높은 음악을 감상하시는 주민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추억이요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앞날에 넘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지역 주민을 섬기도록 하는 지역 주민들과 어른들을 모시고 신춘 음악회를 가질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국내적으로 유명한 귀한 박인수 교수님과 음악을 하는 귀한 분들이 오늘 이렇게 오셔서 출연을 하시고 연주를 하게 되었사옵는데, 공연을 하게 되었사옵는데, 성대를 지켜주시고 또한 성가를 부를 때에는 믿음으로 감동적인 찬양이 되게 하시고 또 함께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감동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칠 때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참여한 모든 분들에게 추억과 행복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시면서 벚꽃 보았죠? 참 아름답죠? 예, 이렇게 멋있는 경관을 가진 교회도 우리 전국에서 그렇게 많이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 우리 교회는 자연 경관만 아름다울 뿐이 아니라 참 자랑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오셨으니까, 모처럼 이렇게 오셨으니까 간단하게 우리 교회 자랑 좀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성도 간에 뜨거운 사랑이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또 그리고 강단에 생명의 능력과 은혜가 넘치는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특히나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는 시인이시며 장로신학대학 교수이십니다. 정말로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능력이 있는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들을 매주 먹여주시고 계십니다. 이런 아름다운 교회, 정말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시간 관계상 이만 줄이겠습니다. 한 가지 광고 드리겠습니다. 모처럼 우리 교회를 찾아주셨는데 찾아주신 기념으로 그 앞에 그 종이 쪽지 하나씩 있죠? 방명록이라고 이렇게 쓴 거 있습니다. 이름 한자 적어주시고 핸드폰 전화번호 하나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방청하신 분도 계실 거고 신앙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기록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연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순서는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박인수 교수님과 음악 친구들을 환영하는 순서입니다. 환영의 노래를 연주하실 분은 MBC 방송 여왕의 탄생이라는 전국 주부 가요 대회에서 준우승을 하신 슈가스타 팀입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큰 뜨거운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립니다. 마이크 올려주세요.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난 놓아요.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때론 누군가가 뜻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 위해.
늘 걱정하지 말아줘. 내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 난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늘 걱정하지 말아줘. 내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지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 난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네, 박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주와 스타라는 팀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저희들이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요. 저희들이 이렇게 대충 보셨으니까 눈치채셨겠지만 저희가 지금 노래를 하면서 같이 하는 게 수화입니다. 저희가 한 4년, 5년 전부터 수화를 같이 배워가지고요. 어디지? 열린음악회 인순이 씨와 같이 공연도 했었고 길거리 공연이나 지금 봉사 공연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저희 여기 <laughs> 옆에 계시는 분이 여기 <laughs> 네, 여기 집사님이셔가지고 <laughs> 덕분에 같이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가 돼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인아 집사입니다.
저희가 조용한 노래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다시 한 곡 또 전해드리고 저희는 내려갈까 하는데 좀 잔잔한 노래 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빠른 노래로 <laughs> 다 같이 그냥 박수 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노래 SG 워너비의 라라라는 곡, <laughs> 라라라라는 곡입니다.
네, 박수 치실 준비 되셨나요? 나라라 아닙니다.
발음이 잘 안 되네. 라라라라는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릴게요.
음악 조금만 키워주세요.
박수, 박수, 크게.
그대 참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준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세찬 바람 앞에서 떠들 듯한 내 사랑을 잘 참고서 이겨내줬어요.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맘 알아요. 그대 내 곁에 살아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라라라.
아시는 분 있으면 따라해주세요.
그대 천진없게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고운 손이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라라라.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대 자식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
세상이 등 돌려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라라라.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라라라.